출근하기 전 부지런히 우리 무자와 까미, 무돌이 밥과 물을 주고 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 없는 일상이 되어버린 영상 찍기. 와, 청옥 좀 보세요. 이 묵어서 예쁜 아이. 저기 조금씩, 여기 조금씩, 화상 입어가나? 화월야 레몬베리. 이 레몬베리 아이는 제가 이제 한번 군생으로 품었는데 조금 큰 분에다 심어서 한번 군생으로 뭐 50도 달리기, 예, 그런 것을 제가 해보려고 도전을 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 해체되어서 해체시켜서 심어놓은 지 1년 된 아이 푸르미입니다. 우리 염작과 아이들 황금연자. 이 애는 당인 호비신인가? 왜 이렇게 물둠이 없어? 물을 들어주지 않아. 온슬로우 꽃피는 모습 좀 보세요. 카시오 적금. 두 아이가 다 카시오 적금인지 어쩐지 제가 헷갈립니다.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라고 이름표가 써 있는데 이 아이는 지금 없어요. 이 아이는 환엽 스타일이고 이 아이는 철화인데 크리스탈 철화 같아요. 제가 조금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이 아이도 한 몸이었었는데 해체되어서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 크리스탈. 다육이는 2, 3년에 한 번씩 그래도 아무리 못해줘도 그렇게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주면 뿌리가 고사돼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답니다. 이렇게 해체시켜서 심어줘야 돼요. 뿌리가 고사되면은. ICAG 선물 받은 아이, 이게 한몸 군생인데 딱 얘도 선물 받았었는데 이렇게 자구도 나오면서 확실히 보이죠. 가운데 몇 년 만에 이게 금으로 나온지 모른답니다. 혈통이 금이었나 봅니다. 금. 나에게는 기쁨이답니다.
아우, 대비 좀 보세요. 대비 엄청 예쁩니다. 이 창아이도 해체된 몸 군생으로 심어주었답니다. 군생은 아닌데 군생처럼 보이게 모둠으로 심어주었답니다. 볼덴시스 아이, 엘레강스. 이런 아이들은 뭐 물둠은 타인이 보고 이런 아이들은 물둠은 없지만 물둠이 없어도 나름 매력있고 예쁜 아이랍니다. 우리 궁둥이과 지금 탈피 중입니다. 탈피 두 개씩 좀 달아줘야 되는데 딱 어떻게 한 개씩 나오고 있나? 한 개씩 나오고 있네. 이건 제가 볼 때는 양로로 기억하고 있는데 또 구독자님께서 양로가 아니고 뭐라고 그랬더라? 그렇게 또 말씀하시니까 제가 헷갈립니다. 항상 보아도 너무 색감이 맑음이어서 예쁘답니다. 물이 진짜 봄비가 잦은, 봄비가 와서 물이 빠진 아이들이 많아요. 창 종류는 거의 다 빠졌다고 보면 되는데 여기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지붕이 있다 보니까 지붕이 있어서 제가 물 조정을 해주다 보니까 물 빠지고 그런 모습은 아직은 덜한 것 같아요. 여전히 예쁜 아이들입니다. 나나우쿠미 이 적심으로 심은 아이들. 라타미아이는 저쪽 지붕 없는 데에다 놓았었는데 이렇게 화상을 입었어요. 이 화상에 약하답니다. 그래서 지붕 있는 쪽으로 옮겨 주었답니다. 내 사랑 먼로. 이 아이도 다른 아이하고 조금 잇꼬주를 키운 아이인데 다른 아이하고 지금 다르게 나왔답니다. 돌연변이랍니다. 예뻐요. 금다육처럼 예쁩니다. 이렇게 우리 집 먼로들도 이런 아이들은 지금 물빠짐이 없답니다. 물빠짐이. 아담. 제가 제주도 놀러가서 놀러 가기 전에 심어놓고 간 아이입니다.
또 저쪽 조금 방그늘 쪽으로 조금 제가 넣어놨는데 이 사과꽃 좀 보세요. 어머나 잘 안 보인다. 사과꽃 이것 좀 보세요. 이 아이 이름이 조금 어려운데 이름표가 저 뒤에 쪽으로 갔습니다. 여기서 적응 기간이에요. 지금 여기에서 뿌리 활착될 때까지 적응 기간. 여전히 예쁜 아이들입니다. 제가 어제 영상 올린 것에 <laughs> 이 아이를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얼른 생각이 안 나서 못 놓으라고 했는데 이 아이 <laughs> 라울, 여전히 라울 모습은 물든 모습으로 물은 아직 완전히 빠지지는 않았습니다. 예쁩니다. 봐줄만 하답니다. 이 아이가 엄마 잇꽂이로 키운 아이. 얼굴이 물빵 돼가지고 빵빵하니 예쁩니다. 레드베리. 이 아이도 자리를 잡았나? 그렇게 안 어울리네. 안 흔들리네. 레드벨벳. 이 아이는 그냥 제가 제이드 스타로 하겠습니다. 제이드 스타하고 비슷하답니다. 이름표가 없는데 에이구, 또 이름을 안 불러주면 자꾸 잊어버리고. 이 아이는 피치앤크림, 피치앤크림, 피치앤크림. 이 아이는 진짜 하엽이 잘 지는 아이예요. 물을 좋아하는데 물을 잘 챙겨주지 않으면 하엽이 지어가지고 조금 미워진답니다. 물을 오래된 아이라서 진짜 짱짱 못 두고 탄탄하답니다. 이 보이시죠? 하엽이 입장도 두꺼운데 하엽이 잘 지는 아이예요. 플로렌스, 플로렌스, 탑핑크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벤바디스 아가가 하지만 지금 아가도 달아주고 샤를로즈. 이 아이들은 우리 집은 제가 올해 심어준 아이들, 샛별 아이들 유망주랍니다. 테슬라, 엘로우 멜로우. 아, 이 아이는 또 이렇게 파이브스타인 것 같은데 명찰이 저 뒤로 가서 조금 돌려주었답니다. 화분을 방향 바꾸기를 해주었답니다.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는 거야. 블루 드래곤, 이 아이도 방향 바꾸기를 좀 해줘야겠네. 한쪽으로 좀 쏠리는 현상을 보이고 있네. 아, 홍등 엄마 잘라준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. 잘 크고 있답니다. 뮤질리 러우 러우 러우. 이 아이도 러우 이 아이도 러우니까 어떤 게 맞는 거야. 비스무리 해가지고. 트럼펫 핑키 조그마한 아이 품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. 내 사랑 먼로 좀 보세요. 이 꼬맹이. 동그리 비인들. 이렇게 동그리 비인들. 이 아이도 금으로 들어왔는데 이름을 모른답니다. 전부 다 자리 잘 잡고 지금 예쁘게 조그만 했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. 백봉 이렇게 내려와서 레티지아, 진짜 레티지아. 철화도 있었고 생얼도 있었고 대품들이 다 있었는데 전부 다 제가 보내고 건지는 건 달랑 이 하나 건진 건 달랑 이 하나 건졌답니다. 이 아이로 조금 어떻게 가족을 늘려야 되나 입고지에서. 저한테는 리틀 잼도 안 돼요. 리틀 잼 이게 금인데 대품이었었는데 야도 망가지고 이것밖에 못 건졌답니다. 죽을 똥 살똥 하고 있답니다. 시에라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